네, 안녕하세요, 건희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내일이 제 담임 선생님 생일이어서 생일카드를 준비했는데 또 그냥 준비하면 제가 아니잖아요. 정말 최강 철통 보안 생일카드를 준비했습니다. 쇼핑백이 있습니다. 이 안에 쇼핑백이 또 있습니다. 그럼 이 쇼핑백을 꺼내요. 그러면 이 쇼핑백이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져 있습니다. 테이프를 뜨네요. 그럼 비닐봉지가 있습니다. 근데 그 비닐봉지를 돌돌 말아서 테이프로 또 붙여놨습니다. 그럼 또 그 비닐봉지를 거기 있는 테이프를 또 빼요. 그럼 마스크 봉지가 나와요. 그래서 마스크 봉지를 열면 우편 봉지가 나옵니다. 우편 봉지를 열어야지 편지가 나오는데 이렇게 그냥 주면 좀 양심이 없잖아요. 그래서 EVTVC를 안에 넣어놨습니다. 과연 선생님은 이거를 인내심을 참고 과연 될 수 있을지. 결과는 제가 내일 오후 아니면은 너무 오래 걸려서 모레 오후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